지금 네, 조선 기자재 업체가 대부분 중소기업이고 부산 경남 지역에 천이백여 개, 칠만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대우조선해양이 이런 방식으로 매각이 되면 어, 산업 발전을 위해서도 또 지역과 노동자들을 위해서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저 대벌 특혜일 뿐일 것이다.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시거든요. 무리하게 이렇게 투자금을 회수하고 전혀 관련 없는 자본에 매각을 하면 회사에 남는 게 없겠죠. 아마 남는 거는 해고 노동자와 파탄난 지역 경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의당 류호정입니다. 오늘은 그 답변을 좀 간, 간결하게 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어, 장관님, 오늘 어, 지금 한국의 조선산업은 그동안 수많은 노동자의 피와 땀으로 국가 경제 발전을 이끌어온 국가 기간 산업입니다. 어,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건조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국가 경쟁력 강화에도 핵심적 역할을 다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이천십구 년 일월에 산업은행은 일방적으로 대우조선해양 매각을 발표했습니다. 아, 현재 이유와 국내 공정위에서 기업 결합 심사가 진행 중이고 이유는 엘엔지선의 독과점 문제 해소를 승인 조건으로 제기를 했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네. 정부가 대우조선 매각을 추진한 근거는 당시에 빅쓰리 과당 경쟁 체제를 빅투로 완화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온전한 인수합병이 아니라 생산시설 축소, 매각을 포함한 조건부 승인을 하게 되면 모두가 윈윈하겠다던, 어, 당시 초기 정부 정책과는 방향이 좀 맞지 않게 되는데 이제는 원점에서 좀 재검토를 해야 할 때가 아닐까요?
예, 그 이유의 승인이, 어, 이유의 결합심사 승인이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고 진행 중입니다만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산업 생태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되지 않도록 어, 그 기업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조선업계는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호황기에 접어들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이더라고요. 공신력 있는 클락슨 리서치 보고서를 보더라도 조선업은 사실상 십팔 년 만에 슈퍼사이클로 진입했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시 정부가 대우조선해양 매각을 추진한 명분은 조선경기 불황과 과다한 경제 해소라는 논리였는데요. 근데 지금 조선경기는 조금씩 살아나고 있고 그에 따라 과당 경쟁 역시 의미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가는 빅쓰리에서 빅투로 간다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물량에 따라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대우조선 매각을 철회를 하고 차라리 호황기에 제값을 받아서 공적 자금을 해, 이렇게 회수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매각을 추진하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않을까요?
예, 의원님께서 과당 경쟁이라는 말씀도 주셨습니다만은 또 한편으로는 어, 저희 경쟁국인 중국이나 일본의 경우를 봐도 어, 그 동종업종 간의 합병을 통해서 어, 덩치를 키우고 어, 친환경 선박이라든지 뭐 자율운항 선박이라든지 미래의 어떤 선박에 대한 어, 투자 여력 또 보다 이제 그 시장에서의 그 경쟁력을 높이는 이런 노력들을 경쟁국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맥락에서 어, 추진이 된 사안이다 이렇게.
네. 네, 아마 좀 조건부 승인이라는 점이 이제 지역 주민분들 그리고 노동자분들 좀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경남 지역은 좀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대책이 있을까요?
예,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어떤 지금 또 마침 어, 조선 경기가 어, 호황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고 또 오히려 현장에서는 지금 어, 앞으로 인력이 금년보다는 내년에 더 인력 수요가 늘어나서 어, 인력에 대한 공급 대책도 저희가 별도로 지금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런 그런 우려보다는 오히려 어, 저희가 미래에 대한 대비하는 이제 기술 개발이라든지
네. 네, 좀 구체적인 방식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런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지금 네, 조선 기자재 업체가 대부분 중소기업이고 부산 경남 지역에 천이백여 개, 칠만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대우조선해양이 이런 방식으로 매각이 되면 어, 산업 발전을 위해서도 또 지역과 노동자들을 위해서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저 대벌 특혜일 뿐일 것이다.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매각을 좀 철회를 하고 원점에서 재검토해 주실 것을 좀 촉구드리고요. 지금 질-, 질의 내용이 많아서 다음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사모펀드 관련 내용인데요. 한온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대전에 본사를 두고 전 세계 이십사 개국에 오십일 개 공장을 거느리고 있는 매출 팔 조, 전 세계 점유율 이 위의 다 자동차 공조부품 전문 회사인데요. 또 헤드쿼터 기능이 있어서 뭐 기술 자문료나 배당금 뭐 이런 해외 지사로부터 이런 것들을 받고 있는 등 국내 제조업에서는 좀 보기 드물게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회사가 지분 매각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어, 인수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대상들이 외국계 사모펀드나 외국계 동종 자동차 부품 회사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글로벌 본부 지위를 잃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한온시스템이 보유하고 있는 첨단 기술이나 특허, 라이센스가 국외로 유출될 수 있다라는 것도 또 일하시는 분들의 걱정입니다. 어, 한국의 뭐 이런 노동조합, 한온시스템 노동조합에 따르면 뭐 향후 생산할 자동차 설계도를 뭐 한온시스템과 공유를 한다라고도 하고, 이렇게 되면 미래 자동차, 미래 완성차 설계도가 해외로 넘어갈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사실 전 좀 쌍용 자동차 사례도 겹쳐 보였는데요. 우량한 국내 기업을 부실하게 만들어서 국부가 유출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산업기술보호법에 따른 국가 핵심 기술을 보유한 회사이거든요. 그래서 어, 산업부의, 그러니까 정부의 승인이 필요한데 이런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산자부의 어떤 상세 지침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예, 저희가 알기로는 한온 시스템이 수소차와 관련된 기술 측면에서 국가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그런 매각 어, 신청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그 어, 국가 핵심 기술에 대한 어, 매각이 가능한지에 대한 승인 심사가 산업부 차원에서 있어야 되고, 그 경우에 지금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부분이 어, 좀 체크될 수 있도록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비슷한 사례가 또 있는데요. 어, 가보셨을 텐데 두산 공작기계라고 있습니다. 창원 국가산단 내에서 상, 상업용 공작기계 내 국가 일 위 네, 국가기관 사업장입니다. 어, 경쟁력 있는 회사인데도 노동자들이 또 일자리를 잃을까 걱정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재무건전성의 악화와 또 업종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는 자본이 개입을 했기 때문인데요. 어, 여기가 이천십육 년에 엠비케이 파트너스에 매각될 당시에 부채 비율이 백육십, 백사십구 퍼센트였는데 올해 상반기에만 부채 비율이 이백육십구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오, 오 년 동안 일조 오천억 원을 빼먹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인수하려는 디티알 오토모티브라는 곳이 있거든요. 또 여기도 대부분을 차입을 통해서 인수를 하겠다고 밝혔고, 어, 그런데 회사채 발행 수요 예측에서 투자자 확보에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금융시장에서조차 외면을 받았다는데요. 저도 물론 뛰어난 경영 실적에 따른 배당은 환영하지만 무리하게 이렇게 투자금을 회수하고 전혀 관련 없는 자본에 매각을 하면 회사에 남는 게 없겠죠. 아마 남는 거는 해고 노동자와 파탄난 지역 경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사모펀드가 후쿠간 동, 두산 동, 공작기계는 다시 또 먹튀를 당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조업 전반에 있어서 사모펀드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사업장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혹시 오징어 게임이라고 아십니까? 요즘 좀 유행, 이게 유행처럼 이제 인기가 많은 드라마잖아요. 거기 주인공 성기훈 씨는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를 레퍼런스로 한 인물입니다. 오늘 사례랑 참 많이 겹쳐 보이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요. 이천구 년에 외국 자본의 기술 먹튀로 쌍용자동차 이천육백여 명이 정리해고를 당했고 삼십 명이 넘는 해고자와 가족이 목숨을 끊었습니다. 지금은 어떠냐면 거기가 먹튀 행위가 반복되어서 십이 년이 지난 현재 또다시 법정관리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장관님, 정부가 지금 손을 놓고 있으면 또 같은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다 지금 우량한 제조기업들이 투기판이 되어가고 있는데, 어, 소부장 사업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겠다고 하셨잖아요. 꼭 신경을 써주시고요. 어, 이런 기술 유출을 또 해외로, 그러니까 기술이 해외로 유출되지 않도록, 어, 대책도 수립을 하고, 네, 좀 지켜낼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의원님 말씀대로 우리 민간 기업들이 서로 인수합병 과정에 있어서 저희 정부가 어, 뭐 저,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데는 좀 제한이 있습니다만은 어, 특히 아까 두산공작기계와 같은 우리 산업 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런 기업과의 어떤 경영상의 어, 그 뭐 부당한 경우가 있었다든가 하는 법이 부분이 있었다면 관련 법에 의해서 어, 좀 제어될 수 있도록 어, 필요하면 관계부처하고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